내일 모레 월요일 날 오후 2시에 용산에서 영수회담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저는 처음부터 이 영수회담은 불발될 거다, 그렇게 여러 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영수회담이 잘 이루어지고 성공할 거라고 보십니까? 아닙니까? 저는 불발 가능성이 80% 이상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총선 끝나고 4.19 혁명 기념일 날 4.19 혁명 묘지를 참배해야 하는데 기념식에 가면 만나야 할 야당 대표들이 거꾸로웠는지 무서웠는지 그건 모르지만 피해서 아침 8시에 조조 참배를 하고 돌아왔는데 갤럽 지지율이 23%로 나오니까 깜짝 놀라서 얼떨결에 이재명 대표에게 전화해서 만나자고 했지만 던져놓고 나서 아마도 후회하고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신속하게 이재명 대표한테 전화해서 영수회담 하자고 해! 이렇게 시킨 사람이 누굴까요, 여러분? 네? 네. 도의원이겠죠? 네. 윤석열은 뭐라고 그랬어요? 이재명 대표의 얘기를 듣겠다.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내가 시키니까 하긴 하는데, 만나기는 만나지만 내가 이재명 대표 당신에게 줄 건 아무것도 없어. 그냥 와서 김치찌개랑 요즘에 메뉴를 중에서 늘렸거든? 빈대떡하고 족발 안주 해서 같이 밥 먹고 소주 한잔하고 가. 그러면 국민들이 영수회담 했다고 나에게 젊어서 줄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을 한 것이지요. 온 국민이 뭔 영수회담을 기대한단 말입니까? 여러분, 지금까지 윤석열이 작년에 외국을 얼마나 많이 다녔습니까? 그런데 윤석열은 외국 정상회담을 하러 가는데도, 정상회담을 하는데도 미리 의제를 선정하고 그렇게 가서 만난 적이 없습니다. 그죠?
미국에서 오라 그러면 가고, 일본에서 오라 그러면 가고, 가서 오므라이스 처먹고 노래 한 곡 부르고 시키는 대로 예, 예 꼬북 노릇만 하고 와서 나라 망해 처먹은 인간이 무슨 절차에 따라서 의제를 선정하고 영수회담을 해야 한다는 것을 생각이나 하겠습니까? 알기나 하겠습니까? 그랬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이 민주당 비서실장하고 용산 정무수석이 만났을 때 40분씩 만났는데 민주당 비서실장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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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제를 놓고 회담합시다. 그러니까 대통령실 정무수석은 아무 소리도 하지 않고 답도 없고 그냥 갔답니다. 그러고 나서 윤석열한테 이걸 보고하니까 윤석열 하는 말이 야야야 다 내가 알아서 할게. 내둬. 그랬다는 거잖아요. 의제 같은 거 그런 거 필요 없어. 그거 뭘, 그걸 왜 해? 그러니까 말은 만나서 듣겠다 그렇게 했지만 혼자서 일방적으로 떠들다가 밥이나 한 끼 먹고 끝내버리려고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영수회담에 이루어져도 의미도 없고 결국은 의제 선정하다가 받을 수 없는 의제만 이재명 대표가 주장을 하니 그걸 보니 원래 이재명 대표는 영수회담을 할 생각이 없었어. 말로만 그런 거야. 그렇다면 우리가 왜 받을 수 없는 의제만 내놓겠어? 이재명 대표는 영수회담할 생각 없는 걸로 알고 그만두겠어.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이재명이 그렇게 하도록 놓아줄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좋아. 그럼 좋아. 의제 선정 그런 거 하지 말고 만나자. 그렇게 우선 만나자 해서 만나도록 일정이 잡힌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생각해도 윤석열이 이재명 대표한테 줄 게 뭐가 있겠습니까? 이재명 대표는 분명히 말했습니다. 총선에서 드러난 모든 국민의 목소리를 다 전달하겠다. 야, 너 하야하래. 야, 너네 마누라 특검하겠대. 야, 채수근 상병구도 특검하겠대. 어? 이태원 참사 그 특별법도 가게 해달래. 이재양명도 그거 국민들이 다 심판하래. 이렇게 말씀하시던데, 그러면 윤석열이 뭐라고 그러겠어요? 뭐라고 하면서 할 게 없습니다.
그래서는 이제 만나기는 만날 거라고 생각하지만 만나봤자 이제 뭐 야당 대표가 의제 없이 만나자고 해서 만나줬더니 정 수용할 수 없는 말만 하고 돌아갔다. 그렇게 발표하겠죠. 그래 뭐라고 했어요? 윤석열이 말하기를, 아, 내가 이재명 대표 전화번호를 땄어. 그래서 저장해줬어. 그러니까 언제라도 통화할 수 있어. 그게 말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아무 때나 술 처먹다가 전화해서 이 대표 나 석열이야. 이리와 김치찌개 오고 술 한잔 먹게. 그런다는 겁니까? 이재명 대표 전화번호 나도 두 개나 저장해놓고 있어요. 내가 훨씬 낫네. 자, 그런데 문제는 일부 국민들이, 시민들이 뭔 이재명의 영수회담을 수락했냐 그랬다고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국민이 총선에서 압승시켜 준 것은 탄핵하라는 것인데 뭔 영수회담이야? 왜 해? 가서 괜히 무좀 파고 오려고? 가서 탄핵 안 하겠다고 약속하고 오려고? 그러려고 간다고? 어떻게 그렇게 생각을 합니까? 우리가 지지해서 야당 국회의원들을 선출해주고 이재명 대표에게 모든 걸 맡겼다면 이리 또 반대하고 조종하려고 하지 말고 그가 국민의 목소리와 뜻을 잘 받들어서 반드시 국민이 원하는 바를 이루어낼 거다. 그렇게 믿고 응원하고 기다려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뭐 영수회담 한다고 촛불행동 탈퇴하고 촛불행동 가서 영수회담 비난했다고 탈퇴하고, 이게 과연 지금까지 우리가 2년 동안 윤석열 탄핵이라고 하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달려온 촛불 시민들이 해야 할 행동입니까? 제발 믿고 좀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보세요. 어제죠. 근데 영수회담을 하자고 해놓고 검찰은 뭐 했어요? 또 이재명 수사를 시작했어요. 다른 건을. 그러면서 뭐 국방연구원을 압수수색을 했는데 그게가 다시 이재명의 또 다른 건을 수사한다는 거예요. 한 손으로는 악수를 하면서 악수를 하면 이 손으로는 뺨을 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런 더러운 인간성을 가진 자를 우리가 언제까지 대통령이라고 그 자리에 앉혀놓고 그 험한 꼴을 봐야 되겠습니까? 그 페이스북에 떴는데요. 어느 기자가, 어느 대통령실 출입하는 기자가 사퇴한 전 비서관한테 물었답니다. 아니, 어떻게 그렇게 비서들이 대통령한테 아무 소리도 못하냐 그랬더니 답이 그랬대요. 하지요, 말합니다. 근데 말하면 욕 처먹고, 두 번째 하면 또 쌍욕 처먹고, 세 번째 욕을 하면 당시에 가서 해봐. 하면 할 수 있는가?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더 웃기는 건요, CBS 김광현 기자가 그 덧붙인 게 있어요. 대통령실에서 윤석열이 하는 욕은 보통 직장인들이 직장에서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그런 욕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 말을 못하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비서나 장관이나 이런 사람들이 결재받으려고 서류를 가지고 집무실 걸어서 노크를 뚜껑 하면 안 이렇게 막 욕을 하고 책상을 쿵쿵 치고, 그러니까 두들겨다가 더 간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 국가가 없습니다. 국가 시스템이 없어요. 나는 내가 욕을 제일 잘하는 줄 알았어. 페이스북에서 맨날 나보고 욕한다고 뭐라고 했었어. 나는 흉내도 못 낸 욕이더라고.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다 입만 열면 쌍욕, 막말, 내뱉는 무식한 대통령 윤석열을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품이 없고 무식하고 무도하고 무지하고 무능하고 무례한 윤석열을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